안녕하십니까. 피시소스 파스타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냥 뭐 파스타예요. 아. 다음에 또 다른 혼밥 파스타로 찾아오겠습니다. 드디어 미루고 미뤄왔던 키보드 청소를 해볼까 하는데, 키보드 구매하고 박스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지금 상태를 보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답이 없죠? 네, 거두절미하고 바로 조져보겠습니다. 이것도 처음 깠거든요. 아, 이게 여분의 키가 있구나. 또 센스 있게 이 세 개 뜯는 공간을 다르게 만들어갖고, 어, 이건 역시 아, 좀 재밌네요. 뽑으니까. 음. 와, 진짜. 와, 생각하다 경철아, 진짜. 일단 <laughs> 아니, 미안하다, 미안해. 아, 살다 살다 키보드한테 미안하네요. 아, 사이즈 딱 맞죠? 처음보다는 확실히 많이 나아졌네요. 어, 확실히 낫네요. 이제 대충 데스크 셋업이 끝났고, 음, 간단하게 다이어트 만두로 떼어 보겠습니다. 닭가슴살 만두라는데 <coughs> 그냥 뭐 만두 맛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어우, 여러분 벚꽃 폈거든요. 지금 벌써 벚꽃이 폈네. 벌써 지금 팝콘 튀기고 있어요. 벚꽃이 핀다는 건 사월이 된다는 소리죠. 저번 주에 동생이랑 저랑 온 거 기억하시고 어떻게 알아봐 주시네요. 그래서 어떻게 알아봤냐고 물어보니까 머리카락 때문에 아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. <laughs> 테라! 테라겠지 뭐. 대놓고 테라인데 지금. 어디?
아사히 거의 공장이랑 아.
씨, 안 갔냐? 난 갔는데.
한 골 넣고요. 나이스! 어, 잠깐만, 잠깐만. 됐다. 짧은 건 여기요. 엔터는 딱 아니요. 이거 맞는데? 아, 여기다. 여기 여기. 어, 쏘리. 훨씬 낫지 않나요? <laughs> 깨끗하게 정리했다. 데스크탑 세팅은 이렇게 했어요. 어때요?
야, 넣었다!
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 실수를 지금 많이 메꾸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, 우리 캡틴이 신났으면 된 거예요. <laughs> 캡틴이 용서를 하고 이강인 선수가 각성을 하고 갱생을 했다면 거기서 끝난 겁니다. 더 이상 뭐 비판할 필요도 없고 그만하면 되는 거예요. 응원을 해줘야죠. 티엠아이인데 저 진짜 제주도에서 혼자서 간절하게 뭐 눈물콧물 빼면서 응원했거든요. <laughs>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이길 거예요. 지금 이 대 영이니까.
근데 이게 맞는 그림이긴 하거든요. 저희가 언제부터 예선에 이렇게까지 목매였을까 싶어요.
아무래도 사찰 뷔페다 보니까 어르신들 비중이 높죠, 아무래도. 먹고 왔는데 음, 그 무등산도 볼 겸 야채 한 번씩 먹을 겸 오거든요. 괜찮아요 여기. 다만 고기가 아예 없다는 거. <laughs> 이 가격이다. 아이고.
안녕하십니까. 숙주보다는 훨씬 오래 가고, 음, 단점은 이제 좀 오래 익혀야 되는 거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콩나물이나 숙주 많이 먹으면 장에 좋다는 겁니다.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